이천십오 년 개발된 AI 기술을 적용해 현재 모습을 예측한 겁니다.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얼굴형과 피부 질감, 주름 등의 변화가 생깁니다.
뭐 강원도부터 제주까지 안 가본 데 없이 다 가봤죠. 열흘이면 찾겠지, 한 달이면 찾겠지, 삼십 년 이렇게 흘러버린 거죠.
여전히 잃어버린 가족들을 애타게 찾는 실종자 가족들이 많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실종 당시 모습으로는 찾기가 점점 어려워지는데요. 마지막 희망이 될 몽타주를 만드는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천 년 경기 안산의 집 앞에서 다섯 살 아들을 잃어버린 최명규 씨. 이사를 간 뒤에도 살던 집을 꼬박꼬박 찾아갑니다.
혹시 아이가 기억을 해갖고 우체통이나 이런 데다가 자기의 흔적을 좀 남겨놓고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아들의 성장한 모습을 담은 현수막과 포스터도 곳곳에 걸어뒀습니다. 이천십오 년 개발된 AI 기술을 적용해 현재 모습을 예측한 겁니다.
일 년 일 년 계속 지나가면서는 솔직히 막막했었죠. 요 사진만 갖고는 애들, 애들을 찾을 수가 없으니까.
약 이십 년 전 찍은 제 사진인데요. 이 사진을 바탕으로 나이 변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얼굴형과 피부 질감, 주름 등의 변화가 생깁니다.
컴퓨터가 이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어떤 데는 헤어스타일의 변화가 생길 수도 있고 어떤 데는 표정의 변화가 생길 수 있는 거를.
현재 나이에 맞게 몽타주를 다시 그리는 방식도 더 정교해졌습니다. 얼굴형과 헤어스타일을 고르고 눈 크기와 쌍꺼풀 모양, 미간 넓이도 조절합니다.
오른쪽 코가 좀 옆으로 좀 넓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아, 네.
미세하게 한 부분을.
네. 가족이나 목격자 진술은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주변 사람이 뭐 절에 맡겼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는 것 같아서 머리 없이 스님 모자 같은 경우도 있었죠.
지난해 기준 이십 년 이상 장기 실종 아동은 천사십사 명입니다. 실종자 가족들이 요청하면 각 시도경찰청은 AI를 활용한 몽타주를 만들어 실종자 찾기에 활용하고 있습니다.